안녕하세요. TBS 기적의 TV 상담받고 대학가자 아나운서 이가희입니다. 이제 수능이 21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교육부는 오는 11월 17일 치러질 수능의 안정적인 시행을 위해 2017 수능 원활화 대책을 밝혔는데요. 수능 당일 관공서 출근 시간이 10시로 늦춰지고 대중교통도 확대 운영될 계획입니다. 그리고 영어 듣기 평가가 실시되는 오후 1시 10분부터 35분까지는 소음 통제 시간으로 설정돼서 항공기 이착륙 시간도 조정될 예정입니다. 우리 수험생들이 불편 없이 시험을 치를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협조하고 응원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부터 최신 입시 정보와 수준별 입시 전략까지 쉽고 재미있게 토크로 풀어보는 입시 본색이 매주 금요일 밤 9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고등학교 2학년 학부모님과 고등학교 2학년 학생과 상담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기적의 TV 상담받고 대학가자 지금 시작합니다. 기적의 TV 상담받고 대학가자, 오늘도 학생들을 위한 진학 상담을 이어가 볼 텐데요. 먼저 진학 상담을 함께해 주실 전문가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수험생들에게 결정적 코치를 해주실 분이죠. 영동고등학교 윤상현 선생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동고등학교 교사 윤상영입니다. 지금 이제 중간고사가 끝난 이후에 이제 학교마다 각종 대회라든가 행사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을 그런 시점인데요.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학생들이라면 자신한테 필요한 그런 대회라든가 행사 이런 것들을 찾아서 참여하고 그다음에 꼭 입상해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기록으로 남기는 그런 어떤 활동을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제 많은 학생들 중에 학생부 종합전형을 희망하고 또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가기 어려운 학생들조차도 그런 대회에 좀 참가하려는 그런 경향들이 있는데 자신에게 맞춰서 냉정하게 학생부 종합전형이 아니라면 뭐 정시 전형을 대비한다든가 아니면 논술 전형을 준비한다든가 자신한테 맞는 그런 어떤 전형을 준비하는 그런 지혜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대입 합격을 위한 최선의 전략을 짜주실 전문가 두 분 모셨습니다. 먼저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는 섬세한 분석을 해주시는 분이죠. 충남 서령고등학교 최진규 선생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령고등학교 최진규입니다. 중간고사 끝나고 이제 우리 학생들 답안지 다 확인했고요. 이제 마무리 지었을 겁니다. 시간적으로 약간 이제 여유가 있는 그런 어떤 그 시기인데요. 이 시기에 여러분들 독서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물론 이제 학기 말에 가면은 이제 독서 활동 상황 기록도 있긴 하지만은 책 한 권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큰 어떤 보물과 같은 역할을 한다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있지요. 그래서 이 가을에는 여러분들 책 한 권을 읽으면서 사색의 늪에 좀 한번 빠져봤으면 어떨까 합니다.
네.
그리고 다양하고 유니크한 분석으로 학생들의 개성을 깨워주는 분이시죠. 이투스 진로진학센터 센터장이신 박중 선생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지금 이제 고등학교 1, 2학년 학생들 수능까지 385일, 749일 남았습니다. 많은 시간이 남았다고 생각하고 여유롭게 생각하시기보다는 좀 많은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지금이라도 부지런히 학습 그리고 학생부 관리 그런 것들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들이 옆에서들 많이 도와주고 계시니까 지금이라도 늦었다 생각하지 마시고 빨리 움직이셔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세 분 선생님의 상담 기대하겠습니다. 저희 기적의 TV 상담받고 대학가자는 예비수험생인 고등학교 1, 2학년 학생들을 위한 수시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문의 전화는 02-311-5441에서 2번으로 해주시고요. 상담 신청은 홈페이지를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1교시 시작하겠습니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사전 접수를 받고 있고요. 제작진과 충분히 논의한 사항을 바탕으로 최고의 전문가께서 분석해 주신 내용을 오늘 생방송을 통해 전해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만나볼 학생은 어떤 학생인지 윤상현 선생님 소개해 주실까요?
네, 오늘 상담 학생을 화면을 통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만나볼 학생은 역사 콘텐츠 기획자를 희망하는 고2 학생입니다. 내신은 평균 2.85등급, 모의고사는 평균 1.88등급이고요. 학생의 키워드는 역사, 문화, 스토리텔링입니다. 희망대학은 한양대학교 사학과 논술전형, 중앙대학교 역사학과 다빈치형 인재전형과 논술전형, 숭실대학교 사학과 논술 우수자 전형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네, 자세한 상담을 위해 전화 연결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아, 네. 사학과 지망을 꿈꾸는 고2 학생 아버지입니다.
네, 아버님이 전화를 주셨군요.
네. 자, 아버님께서 전화 주셨는데요. 지금 그 아드님이 역사 콘텐츠 기획자가 꿈이라고 했는데 우리 아드님이 그 역사에 대해서 얼만큼 알고 있는지 좀 간단하게 자랑을 좀 해주실까요, 아버님?
네, 자랑해야 할 건 없는데, 어렸을 때부터 얘는 그 역사에 관련된 책을 읽어도 몇 시간이고 앉아서 읽더라고요.
네. 예.
오,
다른 분야도 역사하고 연관지어서 쳐다보는 걸 매우 좋아하고, 세계사하고 또 연관지어서 생각하고, 그런 분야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을 하더라고요. 특히 또 이제 학교에서 선생님 대신해서 강의도 할 정도로 아주 역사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예. 지금 아버님 말씀처럼 이제 얘기만 들어도 우리 학생이 역사에 대한 관심과 열정이 굉장하다라는 것이 느껴지고요.
네. 네,
뭐 어렸을 때부터 전공 적합도가 굉장히 높았던 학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네요.
오늘 상담이 우리 학생에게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좀 잘 들어주세요, 아버님.
네, 알겠습니다.
네, 이번 상담은 최진규 선생님께서 해주실 텐데요. 최진규 선생님, 본격적인 상담에 앞서서 우리 학생의 간단한 특징과 핵심 포인트에 대해서 짚어주실까요?
네, 아버님께서 이제 말씀을 주셨는데, 이제 제가 서류를 본 부분으로는 우리 학생이 그 책을 좀 많이 읽었고요. 그래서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진로에 대한 분명한 소신, 확신을 갖고 있다라는 점이죠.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 앞에서 이제 강의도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다양한 활동을 이렇게 또 가지고 있는 그런 학생이에요. 그래서 아마도 학교 생활을 매우 열정적으로 이렇게 이제 하고 있는 학생이기 때문에 분명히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어떤 재능과 소질을 갖고 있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우리 학생이 어떤 전형이 유리한지 진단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전에 최진규 선생님께서 우리 학생에게 유리한 전형을 수영 레이스를 통해 진단해 주셨습니다.
네. 자, 수영 레이스에서 멀리 갈수록 우리 학생의 준비 상태가 잘 되어 있거나 또 합격 가능성이 그만큼 높다고 보시면 될 텐데요. 지금 이제 진단한 내용은 현재까지의 준비 상황을 토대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이후에 우리 학생의 성적이라든가 비교과 이런 부분에 있어서 변화가 있다면 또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좀 참고로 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럼 유리한 전형 도전 레이스 출발해볼까요? 우리 학생 시원하게 헤엄쳐갑니다. 유리한 전형 3순위는 정시 전형이고요. 앞으로 계속 나가는데요. 좀 더 유리한 전형 2순위는 논술 전형입니다. 앞으로 힘차게 나가는데요. 가장 유리한 전형은 어떤 전형일까요? 1순위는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네, 우리 학생의 유리한 전형 도전 레이스 살펴봤는데요. 가장 유리한 전형은 학생부 종합전형이었습니다. 최진규 선생님, 유리한 전형을 1순위부터 3순위까지 정해주셨는데 이렇게 정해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우리 학생은 이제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장점을 많이 갖고 있는 그런 학생입니다.
네.
전형을 구분할 때 이제 가장 중요한 그 정량적 기준이 학교 내신하고 이제 모의고사 성적이 될 텐데요. 내신 성적은 이제 2.85고요. 그다음에 9월달 전국연합 성적이 1.88이 됩니다. 모의고사 성적이 한 1등급 정도 이렇게 이제 높은 그런 학생이죠. 이렇게 보면은 이제 수능을 중심으로 하는 정시 전형이 이제 적절하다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는 있겠지만은, 그러나 우리 학생이 내신 성적상으로는 조금 낮긴 하지만은 비교과가 워낙 이렇게 이제 출중한 어떤 능력을 갖고 있는 그런 학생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수능은 이제 나름대로 경쟁력은 갖고 있지만요, 하락세에 있다는 점이 좀 불안합니다. 지난해 이제 3월 달에 봤던 전국연합 성적이 1.25였는데 상당히 좋죠.
그러다 이제 올해 3월 달에는 이제 1.75로 조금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9월 달에 1.88이거든요. 전체적으로 수능 성적이 이제 이렇게 하락세에 있다는 점, 이 부분은 이제 좀 우리가 이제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신 성적 같은 경우는 큰 변화는 없지만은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비교과라든지 또 우리 학생이 내신 성적이 2.85라면 그렇게 낮은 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두 개 정도 이렇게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조금 높은 쪽에 이렇게 지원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전형으로 추천드린 것이 이제 논술 전형이 될 텐데요. 논술 전형을 이제 추천할 때 기준이 되는 부분이 수능 최저고요. 그다음에 이제 우리 학생이 이제 논술에 대한 능력, 그 부분이 이제 그 수능에서 이제 국어 성적을 가지고 이제 판단을 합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우리 학생이 논술을 준비해 오고 있는가, 이제 요 부분이 될 텐데, 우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최저 기준을 우리 학생이 원하는 대학에 모두 이제 충족하는 그런 성적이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는 이제 우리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 수능 성적뿐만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국어 성적에서 이제 9월 달에 이제 한 문제도 안 틀리고 45문항을 다 맞췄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논술로도 충분히 승부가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1학년 때부터 꾸준히 논술 수업을 들어온 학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세 가지 요소가 충분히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본인이 생각하는 대학, 그리고 그 이상의 대학에 좀 두 개 정도 이렇게 지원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그런 제안을 드리고 싶고요.
네.
마지막이 이제 수능 전형입니다. 역시 이제 수능도 경쟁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학생이 이제 호흡을 길게 보면서 이제 정시까지 이렇게 가는 그런 전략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결정적 코치이신 윤상현 선생님께 질문 드릴게요. 아까 유리한 전형 1순위가 학생부 종합전형이었는데 학생부 종합전형은 자기소개서가 중요하잖아요.
네.
근데 아이들이 좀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네, 네.
지금부터 자기소개서 작성을 대비해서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예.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을 1순위로 진단해 주셨기 때문에 아마도 그런 쪽에 자소서 작성이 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지금 이 시점에서 이제 자소서를 완성본을 만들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지금까지의 어떤 준비 상황을 점검하는 쪽으로 이제 자소서 작성을 좀 활용해 보는 것이 좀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자소서 그 항목 중에서 구성할 수 있는 내용이 얼마만큼 있는지 이런 부분은 사실은 이제 학생부 기록을 토대로 이제 뽑아내 줘야 되는데, 지금 현재 1학년 기록은 완성이 돼 있겠지만 이제 2학년 기록은 아직 기록 중에 있기 때문에 지금 다 완성이 되지는 않았을 겁니다. 따라서 학생부 기록을 가지고 이제 자소서 항목을 구성하는 것보다는 이제 뭐 본인 스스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여태까지 했던 그런 활동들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이제 마련해 놓으면 그 자소서 항목을 갖다가 뽑아낼 수 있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그다음에 우리 학생이 지금 현재 자소서 작성을 해서 완결시키기보다는 현재까지의 준비 상황이 어느 정도 됐느냐, 그래서 지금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 그래서 이후에 남은 기간 동안 어떤 그 활동들을 어떤 활동들을 보강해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전략을 세우는 쪽으로 자소서 작성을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 말씀처럼 그렇게 항목별로 따져보면 시간을 좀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겠네요.
네. 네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성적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모의고사 성적부터 살펴볼까요?
네, 화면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우리 학생의 9월달 모의고사인데요. 국어는 1등급이고요. 그 다음에 수학 나형 2등급, 영어 2등급, 한국사 1등급, 법과정치 4등급, 세계사 1등급, 등급 평균 1.88이 되겠습니다. 3월달하고 9월달 모의평가 성적을 비교해보면요. 국어는 2등급에서 1등급으로 향상이 됐고요. 수학은 2등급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영어는 1등급에서 2등급으로 한 등급이 떨어졌죠. 법과 정치의 경우에는 3월 달에는 사실 이제 동아시아사를 봤는데요. 이게 이제 1등급이었는데 9월 달에는 이제 법과 정치를 봐서 4등급으로 많이 떨어졌고요. 세계사는 1등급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요. 눈에 띄는 부분은 역시 이제 국어 성적의 그 향상이거든요. 한 문제도 틀리지 않고 이렇게 퍼펙트하게 이제 맞췄다는 점에서 상당히 이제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영어 같은 부분이 조금 아쉽다. 왜냐하면은 영어는 1등급이었는데 2등급으로 떨어졌지만은 그러나 원점수가 84점이다. 이거 자칫 잘못하면은 3등급까지도 이제 추락할 그 개연성을 갖고 있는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탐구에서 3월 달에 동아시아사를 선택해서 1등급을 받았는데 9월 달에 법과 정치를 선택해서 4등급을 받았죠.
네.
자, 왜 이 부분을 이제 동아시아사라는 어떤 본인의 장점을 법과 정치로 선택해서 이제 그 시험을 치렀는지 우리 학생이 만약 오늘 신청을 했다면 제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이제 아버님이 잘 이제 그분을 모르실 수도 있어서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제가 그냥 넘어가고요. 그래서 이제 탐구 영역의 그 과목 선택은 좀 신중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모의고사 점수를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현재 점수로 가능한 정시 지원 대학과 모의고사 전략에 대해서도 조언해 주실까요?
네, 그 부분이 이제 가장 그 핵심 포인트가 될 텐데요.
네.
일단 뭐 다른 과목은 표준 점수가 나오지만은 영어 같은 경우는 이제 절대평가이기 때문에요. 이제 표준 점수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우리 학생의 그 9월달 모의고사 성적 원점수 84점을 표준 점수로 예상해 본다라면 114점 정도로 이제 제가 예측을 해봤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하면은 과목을 이제 합산을 하면은 표준 점수 800점 만점에 509점이 나오는데요. 자, 이제 현재 정시로서 지원한다고 하면은 우리 학생이 이제 희망했던 3지망, 4지망, 5지망, 즉 숭실대 사학과, 고려대 세종캠퍼스 고고미술사학 전공, 한국외대 글로벌 캠퍼스 사학과는 이제 합격 가능권에 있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한양대 사학과의 경우에는 518점 정도로 보니까 한 9점 정도 부족하다. 그 다음에 중앙대 역사학과 같은 경우는 514점이니까 아주 미세합니다. 5점 정도 이렇게 부족하고요. 참고로 우리 학생이 이제 조금 더 높은 목표를 가져도 되는 학생이기 때문에 연세대 사학과 같은 경우는 한 15점 정도가 이제 부족하고요. 고대도 역시 마찬가지로 15점 정도 부족하고요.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요, 가나군에서 이제 인문과학 계열의 이 역사학과가 포함되어 있는데 여기는 15점 정도, 12점 정도 이렇게 이제 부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양대나 중앙대 같은 경우는요, 수학이라든지 탐구 한 과목만 좀 보완이 된다라면은 충분히 정시에서도 가능하고, 연대나 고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높이 보고서 준비할 수 있는 그런 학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요, 국어는 이제 다 맞췄으니까 이제 제가 이제 드릴 설명이 없고요. 수학 같은 경우는 계산, 이해, 추론, 문제 해결에서 각 한 문제씩 틀렸는데 그래도 백분위가 93.24%가 나왔어요. 예, 계산 문제에서 틀린 3점짜리 문제 같은 경우는요, 유형이 비유형이거든요. 비유형이란 얘기는 60% 이상의 학생들이 정답을 낼 수 있다라는 건데 아마 우리 학생이 이 부분은 실수를 한 것 같아요. 이 문제를 아마 이제 정답을 맞췄으면 1등급이 나오지 않았을까 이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영어 같은 경우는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독해가 아주 취약해요. 47점 만점에 33점 맞았으니까요. 그래서 독해를 집중적으로 좀 보완해야 되겠다. 탐구는 법과 정치 대신에 동아시아사를 보는 것이 어떨까 이제 이렇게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는 학생부에 대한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학생의 교과 성적부터 살펴볼까요?
네, 화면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2학년 1학기까지 이제 내신 성적인데요. 국어 2.75, 수학 3.67, 영어 3.33, 사회 1.63 등급으로요. 평균 2.85 등급이 되겠습니다. 추이를 보면요. 국어 같은 경우는 1등급, 3등급, 3.5등급이니까 일단 하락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수학은 4등급에서 3등급, 4등급으로요. 유지가 되고 있고요. 영어도 이제 3등급, 4등급, 3등급으로요. 하락되다가 다시 이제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비교과 활동을 살펴볼 텐데요. 먼저 최진규 선생님께서 분석해 주신 우리 학생의 비교과 입시 기상대 화면 보시죠. 우리 학생의 비교과 입시 기상대 살펴보겠습니다. 맑음은 자율활동, 독서활동, 봉사활동, 동아리활동, 수상경력이고요. 구름은 진로활동입니다. 진로활동만 빼고 다 맑음인데요. 최진규 선생님께서 좀 더 구체적으로 분석해 주실까요?
네, 맑음이 많지요.
네.
맑음이 많은데 그만큼 우리 학생이 이제 학교 생활을 역동적으로 했다는 그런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자율활동을 보면요, 학급 반장을 맡아서 아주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했다는 내용이 이제 학생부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고요. 다양한 행사에 참여했는데 그 참여를 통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런 역할에도 이제 충실했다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다만 이제 행사에 참여했을 때 소감을 조금 더 진로 쪽하고 연관 짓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보고 있고요. 독서 활동은 우리 학생의 최대 강점입니다.
네.
1학년 때 읽은 책이 학생부에 올라와 있는 책이 무려 80권이거든요.
네.
제가 본 학생 중에 아마 가장 많은 독서량을 자랑하는 그런 학생이거든요. 조금 이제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워낙 많은 책을 이렇게 기록하다 보니까 대개 이제 소감이 한 줄 내지 두 줄로 이렇게 정리된 부분들이 많다. 이제 이런 게 이제 아쉬움인데, 그래서 이제 독서를 했어도 어떤 소감보다도 이제 독서에 대한 어떤 비판적 사고 이런 것들이 조금 들어가는 것이 좋을 텐데 그 부분은 이제 앞으로 참고해야 될 사항이라고 보고 있고요. 봉사활동도 우리 학생 많이 했습니다. 1학년 때 101시간이고 개인으로 한 시간이 91시간이거든요. 봉사활동에 상당히 적극적이었고요. 특히 이제 봉사활동에서 전래 동화를 영어로 번역하여 제3세계 어린이들에게 책을 기증했다 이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영어로 번역하는 것도 어려운데 이거를 책으로 까지 기증했다라는 그런 내용들. 상당히 이 부분은 돋보이는 부분이다. 근데 다만 이제 앞으로 조금 봉사 시간을 좀 줄여서 학습에 조금 더 집중하는 것이 어떨까 이렇게 이제 조언을 드리고 싶고요. 동아리 활동은 뭐 역사와 관련된 동아리 활동에서 상당히 적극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2학년 때도 이제 같이 그런 식으로 이제 정리를 해줬으면 좋을 것 같고요. 수상 경력도요. 우리 학생이 뭐 글쓰기, 말하기, 역사 글쓰기 대회, 뭐 시사탐구 대회, 진로 관련된 수상 실적이 많이 있고요. 또 이제 본인이 진로하고 관련된 한국사는 또 과목 우수상도 이렇게 이제 또 받았거든요. 그래서 전공 적합성도 충분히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조금 더 수상 경력을 진로와 관련돼서 더 추가해주면 좋겠다. 이제 구름이라고 제가 유일하게 이제 선택했던 것이 바로 진로 활동인데요.
네.
진로 활동에 참여는 했지만은 자신의 진로에 대한 고민 또 이것을 극복하고자 하는 그런 어떤 노력들 이런 것들이 조금 부족했다. 그래서 앞으로는 진로를 교과 세부 능력 및 특기 사항 쪽하고 조금 더 연관지어서 좀 준비를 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학생에게 좀 학생이 나오진 않았지만 아버님이 나오셨지만은 우리 학생 독서 기록이 아까 제가 80권이라고 그랬는데요. 아버님, 우리 학생이 집에서도 이렇게 책을 평소에 많이 읽고 있죠?
아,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다른 공부를 안 하고 있으면은 늘 이제 자기 책상에서 책을 읽던지 하여튼 역사 관련된 책이나 본인이 이제 그 재밌어하는 그런 세계사와 연관돼서 또 관련지어서 또 책을 많이 보고 있는 편이에요.
네.
네.
예, 학생이 이제 그 주말 같은 때도 이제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는 조금 쉬고 싶어 하고 친구도 만나고 싶어 하고 그러는데 우리 학생이 주말에도 이렇게 책을 읽고 있나요, 집에서?
네, 책을 워낙 좋아해서요.
네.
집에 이제 책도 많이 구비를 해놨지만 특히 이제 도서관에 가서 책을 많이 읽는 편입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네. 공부할 시간도 참 부족할 텐데 책을 열심히 읽는 것도 대단하네요.
네.
자, 이번에는 우리 학생의 희망대학을 살펴볼 텐데요. 최진규 선생님, 우리 학생의 희망대학 중에 어떤 대학을 주목해야 할까요?
네, 우리 학생의 희망대학이 일지망이 한양대 사학과, 2지망이 중앙대 역사학과, 3지망이 숭실대 사학과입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여기서 가장 주목할 대학이 2지망 중앙대 역사학과 논술 전형으로 진단을 해봤습니다.
네, 이지망인 중앙대를 가장 주목할 대학으로 진단해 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그 일지망을 이제 주목했으면 좋을 텐데 한양대 사학과 논술 전형을 희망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이 대학의 논술 전형의 경우에는 최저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수능 최저가 상당한 강점을 갖고 있거든요. 이 부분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수능 최저가 있는 중앙대 사학과 논술 전형이 역시 이제 주목해야 될 대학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럼 우리 학생이 희망하는 중앙대 특징과 도전 가능성에 대해서 조언해 주실까요?
네. 가장 주목할 대학이죠. 예, 중앙대 사학과에 대해서 화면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제 그 모집 인원은 8명으로 많지는 않습니다. 올해 경쟁률이 68.75대 1이었고요. 상당히 높죠. 전형 방법은 이제 학생부 40인데 교과 20에 비교과 20입니다. 그리고 논술 60이고요. 교과는 국수 영사 교과 중에 10과목을 반영을 합니다. 다만 이제 등급 간의 차이가 이제 교과에서 0.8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교과에서는 그 영향력이 많이 발휘되질 않는다. 이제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비교과 같은 경우도요. 무단결석 1일 이하나 봉사활동 30시간 이상이면 모두 만점이기 때문에 우리 학생도 이제 이 부분은 걱정할 사항이 아닌 것 같고요. 논술 출제 유형에서는 인문 논술이고요. 세 문항이 나오면서 이제 120분 동안 치러집니다. 논술 문제와 관련된 교과는 최근에 논술은 이제 고등학교 교과서를 중심으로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요. 관련 교과가 국어, 문학, 독서와 문법, 화작, 그 다음에 법과 정치, 윤리와 사상 이 교과로 딱 이렇게 지정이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능 최저 같은 경우는요. 국수, 영탐 중에 세 개 영역 등급 합 6입니다. 이게 사실 쉽지 않은 등급이거든요. 그리고 한국사는 4등급 이내인데요. 우리 학생은 현재로 볼 때는 최저가 충족이 돼 있고 그다음에 무엇보다도 국어 성적이 우수하다. 이런 점에서 볼 때는 충분한 가능성을 갖고 있다.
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박종서 선생님께 질문을 드릴게요. 우리 학생의 희망대학을 보니까 다 논술 전형으로 지원을 하고 싶다고 했는데 이 논술 전형을 대비하기 위해서 지금 시점에서 어떤 준비를 하면 좋을까요?
현재로서는 뭐 수능이 <clears throat> 전체적인 범위가 다 나가지 않은 상태니까 너무 크게 무리하진 않아도 되지만 그래도 여태까지 배운 내용들 중심으로 개념 정리를 좀 다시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2학년 말이 됐으니까 실제 글쓰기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글쓰기에서 분량을 못 채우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실제로 좀 가벼운 기출문제 정도 풀어보시고 너무 이렇게 상위권 대학 말고 중위권, 하위권 대학의 기출문제 좀 풀어보시면서 글 쓰는 연습, 분량 채우는 연습, 그리고 개념 정리 다시 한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번엔 최진기 선생님께서 우리 학생을 위한 추천 전형에 대해서 소개해 주실까요?
네, 추천 전형 화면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 서강대 인문 계열이죠. 이제 계열 선발입니다. 그 안에 이제 사학과가 들어가 있고요. 학생부 종합전형 일반형입니다. 모집 인원은 33명으로 많고요. 올해 경쟁률은 이제 15.03대 1입니다. 전형 방법은 서류 100인데요. 학생부 자소서 추천서고요. 인문 계열 내에 국문과, 사학과, 철학과, 종교학과가 이제 이 학계에 있고요. 그다음에 일반고를 기준으로 해서 볼 때 2등급 내외에서 합격선이 이제 형성되고 있고요. 추가 합격도 이제 120% 정도인데요. 서울대로 많이 이동하는 그런 경향을 갖고 있습니다. 수능 최저가 학생부 종합이지만요, 상당히 높습니다. 국수 영탐인데요. 세 개 영역 각 2등급 이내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높은 거죠. 그래서 한국사 4등급 이내인데요. 제가 이제 이 부분을 추천하는 이유는요, 워낙 비교과도 좋지만은 수능 최저를 우리 학생이 이제 활용을 한다라면은 아마 경쟁률은 절반 이하로 뚝 떨어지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비교과 관리를 철저히 하고 또 3학년 1학기 때까지 내신의 어떤 평균 등급을 2점대 초반으로 유지하면은 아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서강대 인문계열을 종합전형으로 이렇게 추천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 학생이 학생부를 어떤 방향으로 잡아야 합격을 할 수 있을지 합격 시나리오 설정해 주실까요?
네, 합격 시나리오죠. 교과하고 비교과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네.
우선 이제 서강대 인문계열을 제가 이제 목표로 한다고 봤을 때 국어 같은 경우는 향후 이제 목표 등급이 1등급대로 이제 올라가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이제 수학 같은 경우는 2등급 수준, 그 다음에 영어 2등급, 사회 1등급인데요. 이 부분이 이제 가능하다라면 충분히 이제 우리 학생 합격을 노려볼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비교과 같은 경우는요, 역시 이제 서강대를 기준으로 해서 본다면 수상은 진로 관련 쪽에 이제 수상 실적을 조금 더 이제 추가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자율활동은 행사 참여 내용이 진로하고 조금 더 연관 짓도록 해주고요. 동아리는 구체적인 주제를 설정해서 탐구 보고서를 조금 썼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제안을 드리고 싶고요. 봉사활동은 어떻게 보면 좀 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시간을 너무 많이 이렇게 투자할 필요는 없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진로는 이제 진로 개척 노력에 대한 어떤 전문성이 조금 더 들어가면 좋겠다. 독서는 다독도 중요하긴 하지만은 독서의 어떤 질적 수준이 중요하다. 그래서 학생부에 쓸 때 한두 줄로 쓰는 것보다는 조금 더 깊이 있게 이런 비판적인 안목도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아버님 잘 듣고 계시죠?
네, 듣고 있습니다.
네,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뭐 말씀들 잘 해주셔서 뭐 좋았고요. 생기부를 열심히 준비했는데 뭐 또 다른 보완할 부분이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조금 더 보완할 부분이 있을까요, 선생님?
네, 생기부는 뭐 충분하고요. 우리 학생의 경우에는 다양한 장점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논술에서도 상당한 경쟁력이 있고요. 수능에서도 경쟁력이 있고 그다음에 학생부에서도 이제 경쟁력이 있으니까요. 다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이 내신 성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내신 성적만 앞으로 이제 기말고사 내년 3학년 1학기 이 시험만 조금 더 집중력을 갖고 한다라면요. 우리 학생은 아주 유리한 입장에서 아마 내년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상담 내용은 이메일로도 보내드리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상담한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